비즈니스 이쪽 그 실무에서 정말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비즈니스 관련한 영어 문장 두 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우리는 빠른 처리를 위해서 특급 배송비를 지불했다. 아마 비즈니스 상황에서 뭐 언제든 한 번쯤은 쓸 수 있는 그런 문장이라고 생각하는데 먼저 주어와 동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불했다. 예, 이것이 누가 봐도 주어와 동사 부분이 되겠죠. 그러면 일단 주어부터 시작해서 we 라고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지불했다 라는 말을 할 텐데 그 원래 뭐뭐를 지불하다, 그죠? 뭐뭐에 대한 그 값을 지불하다라고 할 때 일반적으로 pay for 이라는 이 표현을 쓰죠. 자, 그런데 이것을 그냥 과거형으로만 바꿔주면 지불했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동사 자리에는 paid for 이렇게 써주시고요. 이 다음에 빠른 배송이라는 단어를 집어넣으면 자, 이 자체로 어떻게 해석될 수가 있냐면 특급 배송비를 지불했다. 네, 이렇게 이제 한국어로 보면 이런 의미에 가깝거든요. 빠른 배송, 여러분께서 아마 아시는 단어일 겁니다. Express shipping 이라고 하죠. 그럼 여기까지 어떻게 됐습니까? 네, 우리는 뭐뭐에 대한 값을 지불했다. 그래서 we paid for express shipping. 그 다음에 이제 남겨진 말들을 보니까 빠른 처리를 위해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조금 이런 식으로 옮겨 볼게요. 처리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먼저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려고 라는 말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in order to 이런 표현이 있죠. 물론 여기서 in order는 생략하고 그냥 to만 쓰는 경우도 많습니다만 일단 여기서는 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사가 하나 나와야 하는데 빠르게 하다, 뭐뭐를 신속하게 만들다 라는 뜻을 가진 이 동사는 실제로 이 비즈니스 이쪽 그 실무에서 정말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Expedite. 자, 이렇게 발음하고요. 이 단어 생긴 거를 잠깐 보시면 그 앞에 있는 E와 X, 그쵸? 이 부분 보시면요. 우리가 왜 출구 같은 거 얘기할 때 exit, 그거 할 때 그 EX랑 똑같이 생겼죠? 원래 이제 요렇게 보통 시작하는 E와 X가 붙은, 예, 이것은 바깥, 바깥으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요, PED 이렇게 스펠링이 딱 보이죠? 이게 이제 그 발음을 굳이 하자면 패드가 될 텐데, 우리가 자전거 같은데 이 발로 밟는 부분을 페달이라고 하죠. 그래서 원래 이 ped는 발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exped, 그러니까 이게 원래 어원 자체를 보면은 발을 바깥으로 이렇게 내놓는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왜 남들보다 빨리 가고 보다 더 신속하게 가려면 발을 앞으로 쭉 빼고 있어야겠죠. 그런 그림에서 뭔가를 빠르게 신속하게 만들다라는 동사가 된 게 바로 expedite 라는 이 동사입니다. 이렇게 한번 기억해 두시면 일단 절대 안 잊어버리실 겁니다. 이제 마지막에 이 동사의 목적어만 쓰시면 됩니다. 목적어는 그 뭐 절차, 과정 이렇게 쓰시면 되니까 the process 이렇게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처음부터 가보겠습니다. 우리는 그 과정을 신속하게 하기 위해 특급 배송비를 지불했다. We paid for express shipping in order to expedite the process. We paid for express shipping in order to expedite the process. 영문법 왜 그런지 원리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지금 나오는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저의 영문법 강좌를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우리는 근로 조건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전사적인 새로운 정책을 시행했다. 상당히 문장이 길죠. 늘 그렇듯이 주어와 동사부터 찾으셔야 되는데 먼저 우리는 시행했다. 이것이 주어와 동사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주어는 we로 시작하겠죠. 그리고 이 시행했다라는 이 부분을 그렇게 시행해서 지금 뭐 적용되고 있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기 위해서 현재 완료로 여기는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정책 따위를 그 시행하다라는 동사로 가장 압도적으로 많이 쓰이는 이 단어를 여러분께서 반드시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implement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현재 완료형으로 해서 한번 we 뒤에다 붙여보면요. We 하고 뒤쪽이 어떻게 되죠? Have implemented 이렇게 됩니다. We have implemented. 그리고 뒤쪽에 새로운 뭐 전사적인 정책 뭐 이런 식으로 말이 나오죠. 순서를 잡아보자면 새로운 이란 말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전사적인 이란 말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정책, 예, 이런 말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뭐 새로운은 당연히 new입니다. 그리고 전사적인, 자, 이거 알아두세요. company-wide 라고 하는데 이 어떠한 명사 뒤에 이 wide라는 말을 붙이면 그 어떤 조직 또는 어떤 그런 뭐 기관에 전체적으로 적용되는 이런 뜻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company-wide 그러면 딱 우리말에서 이 한자어로 전사적인 이라는 이 말에 해당하고요. 그리고 정책이라는 단어는 policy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왜 했습니까? 바로 뭐뭐 하기 위해서 했죠. 자, 그럼 바로 뒤에 이제 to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근로 조건을 향상시키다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되는데 당연히 이제 영어식으로 순서를 잡으면 향상시키다라는 동사가 먼저 들어가겠죠. 그러면 to 뒤에 improve 이 동사가 들어가고 마지막에 근로 조건을, 자, 이렇게 목적어를 붙여줄 붙여볼 텐데, 자, 이것은 여러분께서 아예 앞으로도 근로조건 이렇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working conditions입니다. 근로조건을 향상시키다. 자, 어떻게 했습니까? Improve working conditions. 자, 처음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시행했다. We have implemented. 새로운 전사적인 정책을 a new company-wide policy, 근로조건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to improve working conditions. We have implemented a new company-wide policy to improve working conditions. We have implemented a new company-wide policy to improve working conditions. 네, 여러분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